이란이 호르무즈 해협을 장기 폐쇄하면 유가가 이백오십 달러까지 치솟을 수도 있다고 브이오에이에서 경고하고 있다는 기사 내용입니다. 오늘 오전에는 유가가 어제 영향으로 높게 치솟았지만 오후에는 보합의 느낌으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천연가스가 어떻게 될지는 우선 내일 저녁 늦게쯤 발표될 이번 주 재고량을 먼저 확인해 보는 것이 우선 중요할 것 같고요. 좀 안타까운 거는 이제 저희가 주말에 어떤 폭등이 일어나거나 폭락이 일어났을 때 대처를 할 수 없다라는 게 레버리지 입장에서는 재고량 발표 시기가 많이 아쉽기는 해요. 아무튼 그걸 먼저 확인해보고 판단을 해야 될 것이고요. 날씨는 계속해서 따뜻한 겨울을 예상한다고 하지만 그래도 이제 겨울이 시작된다고 그리고 추워질 것이라고 예상을 해서 그런지 예상보다는 많이 하락하지 않은 상태에서 며칠간 상승을 이어가고 있어요. 저는 볼린저 밴드를 요게 요렇게 올라오는 느낌으로든 어떻게든 거의 앞전과처럼 터치하는 느낌이 날 때까지 정도는 내려갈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요 중간 정도에서 지금 한 삼 일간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죠. 물론 오늘 오전에 급등을 했지만 유가와 마찬가지로 오후에는 보합의 느낌으로 마무리가 됐고 지금도 내려갔다고 말하기보다는 보합의 느낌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뭐 내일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죠. 이럴 때 참 순간적으로 괜히 불안하고 초조해가지고 이럴 때 애매할 때 더 들어가거나 초기 매수를 하는 경우가 과거에 수없이 반복을 했었죠. 물론 이번은 좀 상승을 많이 기대하는 느낌이 있긴 하지만 이번에는 매수 원칙을 지켜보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의 본격적인 매수 시점은 유가와 천연가스 모두 지금보다 저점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유가는 팔십이, 팔십삼 달러 정도, 그리고 천연가스는 삼 점 이에서 초기 물량을 들어갔다고, 아주 조금 들어갔다고 지난번에 말씀을 드리기는 했지만 본격적인 매수는 삼 점 일 혹은 그 이하에서 본격적인 물량을 투입할 계획이에요. 만약에 그 정도까지 내려가게 되면은 뭐 꼭 볼린저 밴드를 터치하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거의 근처까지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원유 같은 경우는 사실 한 번만 더 내려갔으면 제가 생각하는 매수 시점 가까이 왔었을 텐데 지금 그 시점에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이 상황이 그저 이제 만약에 치솟는 상황으로 연출이 된다고 하면 기왕 놓친 거 이번에는 좀 더 집중력을 갖고 인버스 타이밍을 찾아볼 생각입니다. 전쟁이 확전이 돼서 뉴스대로 유가가 정말 이백오십 달러까지 미친 듯이 오른다면 천연가스도 그에 못지않게 되지 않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laughs> 뭐 주식들은 엉망진창이 되겠죠. 네, 아무튼 저번부터 얘기한 롤오버 내용을 정리해서 올려드리겠다고 했는데 계속해서 조금 늦어져서 이제 십일월로 넘어가는 상황이 됐는데요. 예, 제가 그 이티엔 운영사에게 물어봐서 주고받은 이메일 내용을 보여주면서 좀 잘 정리해 볼 생각입니다. 오늘도 여기까지.